진선여자고등학교 정교실은 10월 25일 교내 회당기념관에서 수험생들의 수능 원만성취를 서원하는 2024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원만성취 서원불사를 봉행했습니다. 이날 진선여고 정교실장 능원정사는 강도 발언을 통해 부처님의 가지원력과 종조님의 무진서원 공덕으로 고3 수험생들의 앞길에 지혜의 광명이 함께하기를 원한다며 수능 서원불사의 원력과 진선인의 마음이 하나가 되어 수험생들이 좋은 성과를 이루고 진선여고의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서원한다고 했습니다. 이날 불사에서는 연화학생회 학생들이 선배들을 위해 응원의 마음을 담은 등과 3학년 학생들이 직접 서원을 담은 등들이 강당을 환히 밝혔습니다. 또한 불사에 동참한 전교생과 교직원 모두 수능 원만 성취를 서원하는 촛불 점화식을 가졌으며, 정교실에서는 수험생들에게 수첩과 수지다라니를, 동문회에서는 초콜릿을 전달하며 수능 원만 성취를 서원했습니다.